피곤하시죠? 졸리실 텐데 오늘 설교 짧게 하겠습니다. 이유는 제가 너무 피곤해서 <laughs> 너무 졸려서 저도 짧게 할 거고 아이들에게 짧은 말씀 드릴 거니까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점심 카레 먹었는데 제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먹어본 카레 중에 두 번째로 맛있었습니다. 얼마나 맛있었는지 막 마시게 되더라고요. 제가 카레를 먹는데 이게 막 마실 정도로 부드럽게 잘 돼 있어서 너무나 맛있었습니다. 지난번 짜장도 맛있게 먹었는데 제가 중국과 인도에 늘 감사한 제목이 짜장과 카레를 만들어줘가지고 우리 교회 성도들과 함께 이렇게 귀한 음식 나누고 교제하고 오후에 또 예배할 힘도 주고 너무나 좋습니다. 또 영유치부 아이들 찬양 보시면서 여러분들 느끼셨겠지만 아이들이 왜 이렇게 찬양을 잘하고 특히 영어 발음이 왜 이렇게 좋은지 들을 때마다 제가 감탄하고, 오늘 또 특송한 우리 시온이도 싱글 솔로 어려운데 또 치고 나가면서 힘있게 잘 불러준 것 너무나 좋습니다. 제가 이렇게 아이들 또 다음 세대 찬양을 들으면서 오늘 설교를 찬양으로, 찬양이 아니라 동요로 시작해야겠다 생각했는데 동요, 동화책 하나 읽어드리고 동요 한 곡 부르고 마칠 예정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그림책은 여기서 기다릴게입니다. 여기서 기다릴게. 오늘 마지막 말씀 읽었죠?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여러분, 기다린다는 것은 힘없는 자의 행동이 아닙니다. 힘 있는 사람이 기다릴 수 있습니다. 그 이유를 여러분들이 아무리 졸려도 제가 반드시 깨닫게 해드리고 기다림의 기쁨, 기다림의 소망, 이걸 한번 새기는 시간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이 여기서 기다릴게 라는 그림책의 작가는 일본 그림책 작가인 도요후쿠 마카키고 그린 그림책인데 그림이 너무나 예쁩니다. 아기 양이 기다리는 장면으로 시작합니다. 넓디 넓은 공원 어느 벤치에 작디 작은 양 인형이 혼자 앉아 있었어요. 여기 넓디 넓은 이 그림 화면에 어디에 앉아 있을까요? 인형이 왜 여기에 있지? 지나가는 사람들은 모두 궁금했어요. 양 인형은 그 자리에 가만히 앉아 있었죠. 산책하던 남자아이가 양 인형을 발견했어요. 어, 이거 가지고 갈래. 안 돼. 주인이 찾으러 올지도 모르잖아. 맞아. 데리러 올 테니까 안 돼. 양 인형은 마음속으로 중얼거렸어요. 이번에는 까마귀들이 다가왔어요. 이건 뭐지? 이상한 게 떨어져 있네. 먹어볼까? 먹어보자. 아니야, 나는 먹는 게 아니야. 아야, 아파. 앗.
벤치에서 굴러떨어진 양 인형은 어쩔 줄 몰랐어요. 저녁 무렵이 되어 주변도 점점 깜깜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때 수풀 속에서 고양이 가족이 나타났어요. 저런 흙투성이네. 괜찮아? 아, 다행이다. 나 저 벤치까지 좀 데려다 줄래? 부탁해. 친구를 꼭 저기에서 기다려야 하거든. 엄마 고양이는 양 인형을 벤치에 내려놓으며 물었어요. 너 혹시 버려진 거야? 양 인형은 깜짝 놀라 말했습니다. 아니야, 깜빡 잊어버린 거야. 깜빡한 거라고? 응, 깜빡 잊은 거야. 버린 건 다시 찾으러 오지 않지만 깜빡 잊은 건 찾으러 오잖아. 미나는 꼭 올 거야. 미나가 누구야? 내 가장 친한 친구야. 양 인형은 낮에 있었던 일을 떠올렸어요. 오늘 우리 미나랑 미나네 부모님이랑 도시락을 가지고 이 공원으로 소풍을 왔어. 다 같이 맨발로 뛰어다니기도 하고 풀밭을 구르면서 놀았지. 미나도 정말 즐거워서 나도 햇살처럼 따끈따끈한 기분이 들었어. 그런데 미나가 나를 껴안고 다니다가 이 벤치에 나를 잠깐 내려놓았어. 그러고 나서 어, 미나야, 미나야 어디 가는 거야? 잠깐만 기다려. 그러다가 엄마 부르는 바람에 미나가 그냥 가버렸어. 양 인형은 고개를 떨구었습니다. 일단 우리 집에 갈래? 오늘 밤에는 비가 올 거야. 엄마 고양이가 함께 가자고 했지만 양 인형은 벤치를 떠날 수 없었습니다. 나를 깜빡 잊고 두고 간 거야. 여기서 기다려야 해. 미나가 설마 나를 잊어버린 걸까? 양 인형은 점점 화가 났어요. 그러다가 걱정도 들었지요. 미나는 내가 없으면 혼자서 못 자는데 지금 무엇을 하고 있을까? 울고 있지는 않을까? 내가 없다는 걸 알고 있겠지? 만약 모르고 있으면 어떡하지? 나도 집에 가고 싶어. 밤새 내리던 비는 어느새 가랑비로 바뀌었고 주변이 점점 밝아왔어요. 그때 아침 안개 사이로 작은 그림자가 보였어요. 이따 엄마 여기 역시 있었어. 잊어버려서 미안해. 다행이야. 역시 찾으러 와줬어. 비에 흠뻑 젖어있던 양 인형은 집에 돌아오자마자 깨끗하게 씻었어요. 바람이 살랑살랑, 햇살은 따끈따끈. 빨래 집게로 집어서 등이 조금 아프지만 이 정도는 괜찮아. 깨끗해진 양 인형은 미나와 함께 잠들었어요. 있지 미나야, 공원에서 이런저런 일이 있었어. 까마귀들한테 쪼이기도 하고 고양이 가족이 도와주기도 했어. 그리고 또 그리고 또. 잘 자.
끝. <laughs> 어떻습니까? 여러분도 누군가의 손을 놓쳐서 잃어버린 적이 있고 잃어버렸을 때 당혹스러움을 한 번쯤은 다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 제가 아이들 어렸을 때 중국 선교지 큰 마트 대형 시장을 가면 저도 가끔 아이들 인파에 밀려서 놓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면 이렇게 카트를 밀고 혹시 인파에 떠밀리거나 또 서로 관심사가 달라서 흩어지면 꼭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아빠를 놓치면 놓친 그 자리에 꼭 서 있어. 잊은 그 자리에 아빠 찾는다고 막 돌아다니다가 못 찾아. 아빠가 없는 순간 반드시 너에게 올 거야. 그 자리에 가만히 꼭 있어. 꼭 있지 않더라고요. <laughs> 항상. 예, 또 우리 좀 시간은 됐지만 우리 선교지 방문할 때 또 한번 어, 우리 청년 때문에 제가 그 자리의 소중함을 또 깨달은 적도 있었죠. 여러분, 잃어버린 자리에 있어 보기도 했고 또 잃어버린 것을 찾았던 기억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내용은 다윗이 지은 시로 알려져 있고요. 사울이 자기를 죽이려 올 때에 하나님께 간구했던 시예요. 간구하는데 처음에는 앞부분 일 절에서 칠 절까지는 나는 하나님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성전에 계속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나의 힘입니다. 말은 이렇게 하지만 두렵습니다. 오늘 읽은 칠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은 이제 톤이 조금 바뀌었어요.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찾습니다. 내가 하나님 소리내어 부르짖으면 긍휼히 여기시고 응답하시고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이 떠날 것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다리지 못하고 자기가 떠날 것에 대한 두려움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할 만한 분인데 그 신뢰할 수 있는 하나님을 내가 놓칠까 봐. 너 거기 기다려. 내가 움직인다. 내가 행할 거야. 그 자리에 있어. 나만 기다려. 근데 기다리지 못하고 인간적 해법을 쓸까 봐 다윗은 불편해했죠. 그리고 나서 오늘 맨 마지막 십사 절에 이렇게 다짐한 거예요. 스스로에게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여러분, 기다린다는 말 어떻게 보면 아무것도 안 하는 수동적이고 무능한 사람의 선택이다 라고도 생각할 수 있죠. 기다리는 것이 한없이 힘 있는, 힘없는 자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다림의 대상이 하나님이라면 기다린다는 것은 가장 강력한 행위가 됩니다.
기다림이 하나님이 대상이라면 우리의 기다림은 가장 강력한 행동이 됩니다. 내 편 되신 하나님께서 지금 내 상황을 알고 계시고 내게 지금 오고 계시고 내 상황을 보고 계시고 나를 위해 행동하실 것이다. 오히려 내 인간적인 셈법과 행동이 나를 더 힘들게 할 수 있다. 나를 아시는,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지금 내 편에 오고 계신다. 여러분들 기다릴 자리 지금 어딘지 느껴지시는지요? 내가 조금 인간적 셈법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셈법보다 하나님의 말씀의 경계선을 넘어서려 한다면 기다리십시오. 말씀의 원리가 내 삶을 관통할 수 있도록 버텨보십시오. 끝내 누가 웃는 자가 되는지 기다려 보십시오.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기다리는 자가 가장 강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아는 동요 중에 섬집 아기라는 동요가 있습니다. 엄마가 섬 그늘에 굴 따러 가면 아기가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도와주고 싶은데 가사를 모르시죠? <laughs> 바다가 불러주는 자장 노래에 팔베고 스르르르 잠이 듭니다. 벌써 주무시네요. <laughs> 제가 얼마나 잘 불렀으면 벌써들 이렇게. 여러분, 이 가사를 잘 보면 참 섬뜩한 자장가입니다. 엄마는 섬 그늘에 이렇게 섬의 그늘진 쪽에 굴이 많이 모여 있겠죠. 굴 따러 갔는데 아기는 집에 혼자 남아 집을 본다. 집을 보는 게 아니죠. 혼자 집에 있는 거죠. 그러다가 불러주는 바다의 자장 노래 듣고 엄마 팔베개가 아니고 자기 팔베개 베고 스르르 잠이 듭니다. 여러분, 여기만 보면 좀 슬픈데 이 절 가사도 있습니다. 아기는 잠을 곤히 자고 있지만 갈매기 울음소리 맘이 설레요. 다 못 찬 굴바구니 머리에 이고 엄마는 모랫길을 달려옵니다.
이 절이 있어야 이 자장가가 완성이 됩니다. 아기는 잠을 곤히 자고 있지만 갈매기 울음소리가 아기 울음소리처럼 들려져 엄마 마음이 급합니다. 다 못단 굴 바구니 그냥 머리에 이고 엄마는 모래길을 달려옵니다. 달려오는 어머니. 여러분, 기다릴 때 기다리면 엄마는 옵니다. 아빠는 반드시 갑니다. 그리고 엄마보다 아빠보다 더 확실한 하나님은 우리가 약속의 말씀에 자리 붙들고 있으면 하나님은 반드시 오십니다. 우리가 엄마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엄마가 우리에게 올 날을, 다가설 날을, 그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고 계십니다. 여러분, 말씀의 자리 기다리십시오. 말씀 자리 지키다가 실패한 것은 실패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말씀의 자리를 벗어나서 성공한 것은 성공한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하다는 것은 그 말씀의 산, 삶도 하나님의 평가의 기준에 영원한 상급으로, 칭찬으로 동행해 주신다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기다리십시오. 말씀의 원리를 지키기 때문에 사람을 기다릴 수도 있고 상황을 버틸 수도 있고, 우리 청년들에게 입사하면 기다리십시오. 내 행동이 움찔움찔 움직이기 전에 사계절은 한 바퀴 돌아보십시오. 그래도 잘 모를 것 같으면 한 이 년은 다녀보십시오. 그래도 아니다 싶으면 행동하십시오. 그러나 숙성을 위해서 기다리십시오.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그 상황 가운데 오시고 해결해 주십니다. 내가 하는 것, 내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게 되고 상황이 되어 질 날이 있습니다. 그렇게 위로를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리 기다리십시오. 하나님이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뜻으로 감당하는 분들 기다리십시오. 조금만 더 자리 지키십시오. 하나님이 지금 오고 계십니다. 엄마가 모래길 달려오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은 반드시 그 말씀의 자리 상 주시려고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그 약속 믿으시고 우리 다음 세대도 말씀의 자리 기다리는 삶이 가장 강한 삶이다 믿고 훈련받고 순종하시는 다음 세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